Hello everyone! 오늘도 해커스 지텔프 비비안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청취는 각 파트별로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를 한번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어떤 단계로 푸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그 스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계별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키워드 메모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 부분을 뭐라고들 얘기를 하냐면 note taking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자, 우리 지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게 있었어요. 지텔프는 다른 영어 시험과 다르게 질문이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를 우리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듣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부분만 듣기 위해서는 그 긴 내용을 전부 다 기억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 바로 받아 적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가 앞으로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우리가 시험지에 빈칸 어디든지 note tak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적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앞으로 듣기 공부를 하실 때도 무조건 note taking 연습부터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전부 다 적어야 되나요? 아니죠. 우리는 각 파트별로 나올 부분만 정리해서 그 부분만 적는 거죠. 선택적으로 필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 파트별로 파트 원에서는 우리가 어떤 거 경험담에 대한 의문사를 물어본다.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다. 파트 투는 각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주제에 대해서 한 사람이 얘기를 하니까 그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이 나왔고, 그다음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장단점 비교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순서가 나왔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나올 거라는 걸 우리가 머리에서 미리 인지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각 질문에 어떤 문제들이 나올지를 의문사를 미리 예상합니다. 아, 파트 원에서는 이런 거 묻잖아. 파트 투에서는 이런 거지. 이렇게 미리 예상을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적어놓고 그 다음 지문이 쫙 나오면은 그 파트에 나오는 키워드만 골라가지고 적으셔야 됩니다. 아, 요 부분이 시험 정답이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선택적으로 필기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아마 이 부분이 연습이 많이 안 되셨을 경우에는 아마 엘씨 파트가 우리 grammar, 그 다음에 독해, 그리고 이제 엘씨까지 중에서 가장 어려운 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엘씨를 공부할 때 가장 관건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어요. 자, 그래서 note taking을 하셔야 되고 각 파트별로 진행을 단계를 한번 보면 일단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시면은 Part B direction을 듣게 됩니다. direction이라고 하면은 direction 하고 파트 원에서는 이런 문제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앉아가지고 잘 들으시고요. 문제 잘 푸세요. 뭐 이런 것들 안내사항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 우리가 이 안내사항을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그럼 이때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셔야 되냐?
우리가 질문은 적혀 있지 않지만 각 보기는 네 가지 사지선다는 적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기를 먼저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 장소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 있다. 그러면은 아, where 물어보겠구나. 그래서 의문사를 보통 이거 보기를 보니까 이건 사람 이름이네? 그럼 누가 했냐고 물어보겠네? 이렇게 우리가 미리 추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예상해서 위에다가 의문사를 이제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야. 어, 사람 이름이야? 그러면 who 이렇게 적어놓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지문을 들려주기 전에 질문을 먼저 들려줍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질문을 들려주니까 우리가 안 적혀있으니까 이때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냐면 빨리 물어보는 것을 키워드를 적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where did he go? 뭐 이런 거, 어디 갔나요? 어디 갔었나요? 뭐 이런 거 물어보면은 여러분들 키워드를 어디 이런 거 적어놓는 거죠. 질문이 뭔지를 빨리 아셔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각 질문을 전부 다 듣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이 드디어 지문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긴 지문, 약 한 오랫동안 한 육 분 정도 가량 굉장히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길죠. 그럼 그 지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당연히 들으셔야겠지만 그거를 전부 다 필기를 하다 보면은 한 문장을 적고 나면 그 다음 문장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문장 전체를 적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방금 질문을 들었으니까 그 질문에 필요한 답변만 선택적으로 다시 또 적는 거죠. 그래서 지문을 들으면서 바로바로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여기서 굉장히 좋은 점은 예를 들어서 지문이 요렇게 흘러간다면 우리의 질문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흘러가면 요 상반부에 나온 이야기가 일 번에 위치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나온 이야기가 이 번이고 그 다음이 삼 번이고 즉 문제 지문의 흐름과 질문의 흐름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부분 들을 때는 일 번 문제 정답 바로 고르시고 요 부분 들을 때는 이 번 정답 고르시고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문제를 이제 푸셔야 합니다. 그 다음엔 또 한 번 질문을 들려주지 않습니까? 우리는 질문을 두 번 들려준다고 알고 있으니까. 그럼 이제 이 차로 질문을 들려드릴 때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보기 형태를 보시고 의문사 우리 예상했던 거를 보면서 다시 또 메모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 형태가 파트 원부터 파트 포까지 똑같이 계속 흘러가기 때문에 우리가 엘씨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각 파트별로 또 direction이 나와요. 파트 원 끝났으면 이제 파트 투로 넘어가는 거죠. 그럼 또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이렇게 계속 이거의 무한반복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보기를 빨리 읽으신 다음에 무엇을 물어볼지를 예상을 하고 다시 한번 질문 드릴 때 질문을 여러분들 한글로 적으셔도 되고요. 영어로 적으셔도 됩니다. 근데 보통 한글로 적으시는 것들이 이제 수험생들이 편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우리 모국어니까. 그래서 뭐든 좋으니까 적어 놓으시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지문이 나오면은 이거에 대한 정답을 바로바로 풀어보신 다음에 다시 한번 질문을 듣고 확실하게끔 여러분들이 한 번 더 푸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행이 되고 손과 귀가 같이 동시에 여러분들이 움직이면서 바쁘게 여러분들이 정신없이 들어갈 거라는 것만 미리 어, 인지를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각각을 상세하게 한번 보면요. 자, 보기의 형태를 보면은 우리가 어떤 것을 물어볼지가 미리 좀 예상이 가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예상을 하게 되면은 질문을 들을 때 의문사를 제외한 키워드만 메모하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who를 물어본 건 알겠어. 그러면 그 뒤에 어, who, 누구를 물어보는 거냐면 아, 같이 간 사람? 그럼 이거는 미리 예상해놓고 질문을 들을 때는 같이 간 사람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짬뽕해 놓은 거죠. 이거는 내가 예상했던 거, 그 다음 이 부분은 질문 그 뒤에 의문사 뒤에 나온 상세 내용 질문하는 거. 그래서 요 두 개를 여러분들이 같이 확인을 하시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우리가 한번 보면요. 보기에 because, so 요런 것들로 보기가 시작을 하면은 문제는 무조건 why, 왜 그랬나요? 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 다음 이번에는 보기에 by ing라는 표현이 계속 연속적으로 나와 있다. 그럼 질문은 방법을 물어보는 how로 물어볼 겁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보기에 시점이나 시간이 나와 있으면 당연히 질문은 언제 했냐가 나오겠죠. 그 다음 장소나 위치면은 당연히 where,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가 나올 것이고 사람이 나와 있다, 이름이 막 나와 있다, 혹은 뭐 가족관계들이 막 나와 있다. 그럼 당연히 질문은 who, 누가 했어? 누구랑 했어? 누구랑 갔어? 이런 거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 보기에 동사 원형이 나와 있으면 앞으로 무엇을 할지를 물어보는 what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 다음 명사나 혹은 명사구, 명사가 두 개 이루, 이루어져 있거나 혹은 동명사들이 나오면 무엇을 했는지를 물어보는 what이 나온다 라고 여러분들이 미리 조금 생각을 하시고 보기를 볼 때 어, because so야? 그러면은 우리가 옆에다 적어놓은 거죠. 아, why? 어, by ing야? 아, 그럼 how? 이렇게 미리 다 적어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미리 조금 보시고 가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팁. 여러분들이 질문을 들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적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받아 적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핵심만 받아 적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note taking인데 여러분들이 핵심 키워드만 간략하게 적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우리가 질문을 물어보고 다음 질문이 나올 때요. 텀이 좀 길면은 뭐 천천히 여유롭게 적을 수 있겠지만 한 질문이 끝나고 다음 질문을 넘어가는 그 간격의 사이가 매우 짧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 적기, 적기 시작하면 이제 시간이 부족한 거죠. 다음 문제를 놓쳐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키워드만 한 두세 개 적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적어야 될까? 고유명사나 숫자를 반드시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고, 왜냐하면은 이름 같은 거, 사람 이름 같은 거는 우리가 listening에서는 paraphrasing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는데 사람 이름을 바꿀 수는 없겠죠. 예를 들어서 일어난 연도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 연도를 바꿀 수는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부분은 paraphrasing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이 듣고 바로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내가 적어놨는데 이게 나온다 그러면 그 부분을 빠르게 여러분들이 딱 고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여러분들은 문장에서 필수 성분에 해당하는 명사나 동사나 형용사 등을 반드시 주목하시고 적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뭐 was라던가 뭐 is라던가 혹은 it이라던가 혹은 문장의 부가적인 요소에 해당하는 부사 같은 거는 사실은 없어도 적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꼭 메모를 해야만 하는 명사, 동사, 어떤 행위를 나타내는 동작 같은 거나 아니면 형용사, 어떻게 예뻤다, 좋았다, 쌌다, 아니면 뭐 비쌌다와 같은 형용사 같은 것을 적으셔가지고 내가 무엇을 적고 무엇을 생략할지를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자르셔야 돼요. 전부 다 적기 시작하면 무조건 문제 놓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핵심 키워드만 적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G-TELP 문제 질문은요, 내용의 흐름이랑 똑같이 흘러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질문을 다 들었고 나서 지문이 나올 때 내용의 흐름에 따라서 문제를 바로바로 푸는 거죠. 아, 이거 물어보는구나. 그럼 정답 A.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서대로 듣고 바로바로 문제를 꼭꼭꼭 풀어놓으셔야지 여러분들이 그 흐름에 따라서 정답을 쉽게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정리를 한번 할게요. 자, 우리 엘씨를 풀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다? Note taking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note taking이 뭐라고요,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적는 거라고요? 아니요. 핵심만 골라 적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끝없이 연습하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note taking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각 파트별로 우리가 어떤 토픽들이 출제가 되는지를 알고 거기서 무엇을 물어본지를 우리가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를 보고 질문 예상해서 적고 질문 나올 때 질문의 핵심 키워드만 또다시 적고 그 다음 지문이 나오게 되면 순서대로 바로바로 풀어내고 그 다음 또다시 들려줄 때 다시 한번 확실하게 하고 요 순서대로 파트 원부터 파트 포까지 전부 다 쭉 이어지고요. 얘기했지만 우리가 다른 여타 시험과 다르게 우리 G-TELP 같은 경우에는 질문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손도 같이 움직이면서 엘씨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어, 문제 지문이 굉장히 하나만 물어보는, 그러니까 일 분 이내의 문제들이 아니라 각 지문의 길이가 상당합니다. 따라서 전부 다 암기할 수 없다라고 미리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이제 리스닝 공부를 할 때는 능동적으로 귀와 손이 함께 움직이는 공부 방법을 이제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어, 각 문제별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우리는 오늘 여기서 수업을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바이바이.